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크리스천 영성학교는 야나신 목사입니다. 오늘은 질병을 치유하는 기적이 신비주의의 발상이라고 라는 제목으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 유튜브 동영상에 댓글을 올리신 분의 댓글을 말씀드릴게요. 댓글을 아니 달 수가 없네요. 그래서 당신에게는 그 능력이 얼마나 나타납니까? 그 능력이 있다면 한국 사람의 기질로 당신에게 돈 보따리를 들고 몰렸을 텐데요. 그런가요? 아마 TV에 나오는 유명한 사람이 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내 눈엔 그저 자신만이 옳다고 주장하는 유튜버에 불과하네요. 그 능력이 있다면 유튜브가 아니라 병원으로 쫓아다니셔야죠. 그러고 계시나요? 누가 어떤 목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을 부정했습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기적과 이적을 쫓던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으로 다 어디 갔습니까? 기적을 바라는 인간들 흔적도 없이 바람과 함께 집으로 갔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에서 병자를 고치시고 병자에게 당부합니다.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기적이 소문이 나면 좋을 텐데 소문내지 말라 하셨습니다. 왜일까요? 치유받은 자가 전하는 기적의 소문은 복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치유받은 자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전하면 복음이지만 예수를 아는 지식이 없이 기적만을 전한다면 사람들은 그리스도가 오신 목적인 구원에는 관심이 없고 평생 기적만 쫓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권능을 오늘날 성령을 통하여 나타내십니다. 여전히 병자도 치유하시고 귀신도 쫓으시고 그리스도의 권능의 사역을 나타내십니다. 미종족 원시인들에게 문자로 복음을 전한다면 그들에게 복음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연을 숭배하며 살기에 기적과 이적이 나타나야 능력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권능이 그들에게 나타나야 복음이 효과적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반면 문명권에서는 기적과 이적이 나타나면 사람들은 원시사회의 무속신앙의 사람으로 쉽게 변질되어 말씀을 버리고 기적과 이적을 쫓는 신비주의로 빠지고 마는 것입니다. 신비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시인 기록된 성경으로 인격적인 교제의 장을 여셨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듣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신비로운 성령의 체험은 개인의 신앙의 확신은 가지게 하나 다른 이에게 결코 구원의 길을 제시해주는 진리의 말씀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건전한 목사님들이 말씀 중심의 사역을 고집하는 이유는 복음 전파의 효과이며 진리가 전파되어 지는 방법과 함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나님의 성호를 말하는 것은 그분 안에 거룩한 성품을 가르치고 그 성품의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당신이 말하는 기적으로는 변화되지 않습니다. 오직 말씀 안에서 변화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원하는 사역은 기적과 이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확장입니다. 이는 천년이 지나도 변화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가능합니다. 말씀 추구하면 완벽하게 변화되어야 한다는 당신의 생각은 율법주의에서 벗어나지 못한 발상이며 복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또 성령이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 못하는 무지에서 나타난 현상입니다. 성령의 권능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연구하기 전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먼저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는 인격적 사역에 목숨 거시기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설교 몇 편을 들어보았습니다. 성경적인 것으로 옳은 것도 있지만 기적과 이적의 체험적 신앙이 영성이라 생각하는 것은 성령을 너무 오해한 것입니다. 바울은 항상 성도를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감정 그리고 행함에 대하여 기도합니다. 지정의, 즉 올바른 이성적인 신앙에 대하여 기도하며 가르칩니다. 올바른 신앙을 소유하고 가르치시기 바랍니다. 이 A4 용지 한 장이 넘는 댓글을 어느 분이 저에게 올리셨더라고요. 제 칼럼은 성경이 완성된 시대이므로 기적 따위는 필요 없다고 라는 유튜브 동영상이었어요. 사실 제 동영상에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인격적인 비난을 하는 대꾸할 가치가 없는 내용이었지만 이분은 아주 개념적인 내용을 올려주셨기에 제가 여기에 대해서 뭐 한마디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저의 주장은 어느 칼럼이나 유튜브 동영상이나 동일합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들이 일으킨 고질병을 치유하는 기적과 이적이 없으면 성령의 사람이 아니며 성령께서 떠난 사람일 뿐이라는 투의 주장을 일관되게 해왔죠. 그래서 이분은 저의 유튜브 동영상을 보고 분기탱천하여 일필휘지로 댓글을 올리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분의 주장이 맞는지 아니면 제 주장이 맞는지 여러분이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제가 그동안 해온 사역에서 행한 놀라운 치유의 능력을 믿지 못하겠다는 의구심으로 가득 차 있는 듯 하네요. 그래서 만약 그런 사람이라면 이미 유명 인사가 되어 TV에 단골 손님이 되어 있을 거라고 단정하고 있습니다. 영성학교가 시작된 지 4년이 흘렀으며 수백 명의 사람들이 정신질환과 고질병의 해결을 바라고 찾아와서 기도훈련을 시작했죠. 그리고 지금은 영성학교 공동체를 섬기겠다는 이들도 150명이 넘어요. 그러므로 제 주장이 믿기지 않는다면 발품을 팔아서라도 영성학교를 찾아와서 사람들을 붙잡고 확인했어야 하지 않겠어요? 그리고 나서야 사기꾼이니 협잡꾼이니 하는 독설과 비난을 해도 늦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분은 제가 사기꾼 기질이 농후한 목사라고 이미 단정을 짓고 확인도 하지 않고 비난하고 있음에 틀림이 없네요. 두 번째, 이분은 기적을 바라는 사람은 복음을 원하지 않는다고 했으며 예수님이 기적을 베풀어서 병을 치유한 사람들에게 비밀을 붙인 것이 그 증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치유 받은 자가 전하는 복음은 구원의 복음이 아니라고요? 그렇다면 치유의 기적이 없이 오직 성경 말씀만을 가르치고 공부해야 복음인가요? 그게 성경적인 복음이라고 성경 어디에서 말했어요? 예수님과 사도들은 귀신을 쫓아내고 수많은 병자를 고치시며 복음을 전파했다는 것은 성경을 읽으면 다 아는 사실이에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 53장 5절이죠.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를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마태복음 4장 24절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으며 마귀에게 속박당하는 자녀들을 해방시키러 오셨어요. 귀신들은 벙어리, 맹인, 간질, 정신분열, 디스크 협착증, 중풍 등 수많은 질병을 걸려서 고통을 주어 생명과 영혼을 사냥하는 놈들이 바로 귀신들이에요. 그러므로 귀신을 쫓아내며 귀신들이 일으킨 질병을 고쳐주면서 사탄의 권세에서 해방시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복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런데 관념적이고 사변적인 성경 지식을 쌓아두고 가르치는 것이 복음이라고요? 참으로 해괴망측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병을 고친 자에게 소문을 내지 말라는 이유가 기적이 구원이 아니기 때문이라고요? 그 이유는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병 고치는 것보다도 십자가의 사역을 완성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런데 병을 고친 사실이 널리, 널리 알려져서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에게 그리스도인 것이 소문이 나면 많은 핍박을 받아 십자가 사역에 많은 지장을 줄까봐 그렇게 얘기했던 겁니다. 진짜 그렇다면 왜 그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받은 사도들이나 제자들은 왜 병자들에게 비밀로 하지 않았습니까? 전부 공개적으로 했어요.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해지리라 하라. 누가복음 13장 32절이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요한복음 14장 12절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는 것이 중심이었어요. 그래서 믿는 자는 예수님의 사역을 따라할 것이라고 꼭 집어서 말씀하셨죠. 그런데 병을 고치면서 기적을 드러내는 사역은 진정한 구원 사역이 될 수 없다고요? 그렇다면 병을 고친 사람들은 구원에 관심이 없었어요. 38년 된 베데스다 연못가의 병자나 사마리아인 문둥병자, 백부장의 하인, 지붕을 뚫고 내린 중풍병자들은 구원에 관심이 없었다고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가요? 이렇게 성경을 비틀어서 자신의 무능과 무기력을 감추고 있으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고 믿고 있으니 기가 막히는 일입니다.
세 번째, 이분은 말씀 중심의 사역만이 효과적인 복음 전파의 방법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말씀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요한복음 1장 1절에 3절이죠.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고 밝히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창세기로부터 기적으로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기적으로 끝내고 있어요. 그렇다면 말씀 중심의 사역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열심히 배우고 머리에 저장해서 해박한 성경 지식으로 가르치면 다 되는 것인가요? 말씀을 배우는 목적은 말씀대로 살려는 게 아니에요. 그거잖아요. 그러나 말씀을 해박하게 하는 것과 말씀대로 사는 것은 전혀 다르죠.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당시 구약성경의 모세오경을 암송해서 백성들에게 가르쳤어요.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독사의 새끼라는 독설을 들으며 지옥의 불길에 던져졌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해박한 성경 지식을 쌓아둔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사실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이유가 죄 때문이죠. 죄를 이기는 게 성경 지식으로 이길 수가 없어요. 성령의 능력이 안에 들어오셔야 되겠죠. 그래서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 훈련이 없이 어떻게 말씀대로 죄와 싸워 이기고 죄를 부추기는 귀신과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겠어요? 그래서 말씀 지식에 해박한 목회자들이 거룩한 성품이 변화되고 성령의 능력이 탁월한 제자들을 양육하면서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매달고 계신가요? 아니라면 아닌 것이고 없다면 없는 거예요. 기독교가 100여 년 전에 한국에 들어와서 지금처럼 세상 사람들로부터 욕을 먹는 교회와 목회자들도 없었죠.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이 시대처럼 성경 지식을 많이 배울 수 있는 시대도 없었습니다. 인터넷에 24시간 설교 방송이 돌아가고 유튜브에 유명 목사의 성경 공부 프로그램이 널려있고 평신도도 신학을 할 수 있는 사이버 신학교가 허다합니다. 그러나 이 시대처럼 무능하고 무기력한 교회가 없는 게 기이하고 섬뜩한 일이죠. 그래서 인터넷에 들어가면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로부터 목사가 목사라고 기독교가 개독교라고 조롱을 당하고 예수님이 멸시를 당하고 있어요. 그게 성경 지식이 부족해서입니까? 그 이유는 우리네 교회와 목회자들에게 하나님이 떠나셨기 때문이죠. 제가 오늘 이 얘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 주장이 맞고 이분의 주장이 틀렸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제 얘기를 듣는 사람들이 누구의 주장이 옳은지 날카롭게 분별을 하라는 말씀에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일입니다. 끝으로 바울 사도의 말씀을 올리면서 동영상을 마칠게요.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고린도전서 4장 19절 20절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